오늘 동네 환경 캠페인 이니셔티브에 처음 참여해요. 절차가 복잡할까요?
환영해요. 저는 자원봉사 코디네이터 알렉스예요. 방식은 간단하지만 지속 가능성 원칙은 철저해요.
분리배출 지침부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색깔별 컨테이너가 늘 헷갈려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십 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习韩语，每天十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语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오늘
동네 환경 캠페인 이니셔티브에 처음 참여해요. 절차가 복잡할까요?
환영해요. 저는 자원봉사 코디네이터 알렉스예요. 방식은 간단하지만 지속 가능성 원칙은 철저해요.
분리배출 지침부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색깔별 컨테이너가 늘 헷갈려요.
파란색은 종이, 초록색은 유리, 노란색은 플라스틱이에요. 음식물은 퇴비화통에 넣어 자원 순환을 돕죠.
좋아요. 그런데 제 농담이 오염 변수처럼 분위기를 망치지는 않겠죠?
가벼운 유머는 좋지만 재활용 스트림을 혼합하면 큰 문제예요. 캔에 음식물이 남으면 스트림이 전체 오염돼요.
알겠습니다. 참여 인센티브도 있나요? 친구들을 설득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네, 스탬프 카드 시범 사업 중이에요. 열 번 오면 재사용 텀블러를 드리는 제로 웨이스트 보너스가 있어요.
완전 동기부여 되네요. 제 지갑은 절약 인사이트를 절실히 원해요.
오늘은 역할을 선택할 수 있어요. 분리 테이블 운영이나 거리 홍보 아웃리치 중 하나요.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서 아웃리치를 해볼게요. 물류 동선만 간단하면 금상첨화죠.
좋습니다. 이 타임 슬롯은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고 활동 내역은 앱에 투명하게 기록돼요.
기록이라면 책임성도 높아지겠네요. 제 이름은 제이미로 등록하겠습니다.
장갑과 집게는 공용 장비라서 사용 후 유지보수 체크리스트에 표시하고 반납해주세요.
쓰레기 집하장과 공식 파트너십도 있나요? 협력이면 신뢰도가 올라가죠.
네, 구청과 협약했고 모금으로 분리배출 표지 시제품을 제작해 파일럿 테스트 중이에요.
티끌 모아 태산이죠. 작은 행동이 지역에 큰 임팩트를 남긴다고 홍보하겠습니다.
감사해요. 마지막으로 안전지침을 숙지하면 오늘의 미션은 손발이 척척 맞을 거예요.
오늘 동네 환경 캠페인 이니셔티브에 처음 참여해요. 절차가 복잡할까요? 오늘 동네 환경 캠페인 이니셔티브에 처음 참여해요. 절차가 복잡할까요? 今天我第一次参加社区环保活动倡议，流程会很复杂吗？ 이니셔티브倡议。
환영해요. 저는 자원봉사 코디네이터 알렉스예요. 방식은 간단하지만 지속 가능성 원칙은 철저해요. 환영해요. 저는 자원봉사 코디네이터 알렉스예요. 방식은 간단하지만 지속 가능성 원칙은 철저해요. 欢迎，我是志工协调员 Alex。方式很简单，但永续性原则要确实遵守。
지속 가능성, 永续性.
분리배출 지침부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색깔별 컨테이너가 늘 헷갈려요. 분리배출 지침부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색깔별 컨테이너가 늘 헷갈려요. 可以先教我分类回收的指南吗？我常常搞混不同颜色的桶子。 지침, 指南.
파란색은 종이, 초록색은 유리, 노란색은 플라스틱이에요. 음식물은 퇴비화통에 넣어 자원 순환을 돕죠. 파란색은 종이, 초록색은 유리, 노란색은 플라스틱이에요. 음식물은 퇴비화통에 넣어 자원 순환을 돕죠.
蓝色放纸类，绿色放玻璃，黄色放塑胶，厨余放进堆肥桶，帮助资源循环。
퇴비화, 堆肥化.
좋아요. 그런데 제 농담이 오염 변수처럼 분위기를 망치지는 않겠죠? 좋아요. 그런데 제 농담이 오염 변수처럼 분위기를 망치지는 않겠죠? 好啊，不过我的玩笑不会像污染变数一样把气氛搞砸吧？ 오염, 污染.
가벼운 유머는 좋지만 재활용 스트림을 혼합하면 큰 문제예요. 캔에 음식물이 남으면 스트림이 전체 오염돼요. 가벼운 유머는 좋지만 재활용 스트림을 혼합하면 큰 문제예요. 캔에 음식물이 남으면 스트림이 전체 오염돼요. 轻松幽默可以，但如果把回收流程混在一起就麻烦了。罐子残留食物会让整个流程被污染。 재활용 스트림, 回收流程。
알겠습니다. 참여 인센티브도 있나요? 친구들을 설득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참여 인센티브도 있나요? 친구들을 설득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懂了，有参与奖励吗？这对说服朋友很有帮助。
인센티브, 奖励.
네, 스탬프 카드 시범 사업 중이에요. 열 번 오면 재사용 텀블러를 드리는 제로 웨이스트 보너스가 있어요. 네, 스탬프 카드 시범 사업 중이에요. 열 번 오면 재사용 텀블러를 드리는 제로 웨이스트 보너스가 있어요. 有的，正在试办集点卡，来十次就送可重复使用的随行杯，是零废弃的小奖励。 시범 사업, 试办计划。
완전 동기부여 되네요. 제 지갑은 절약 인사이트를 절실히 원해요. 완전 동기부여 되네요. 제 지갑은 절약 인사이트를 절실히 원해요. 这超有动力，我的钱包非常需要节约的洞见。 Insight, 洞见.
오늘은 역할을 선택할 수 있어요. 분리 테이블 운영이나 거리 홍보 아웃리치 중 하나요. 오늘은 역할을 선택할 수 있어요. 분리 테이블 운영이나 거리 홍보 아웃리치 중 하나요. 今天可以选择任务，负责分类台的运作或是街头外展宣导。 아웃리치, 外展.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서 아웃리치를 해볼게요. 물류 동선만 간단하면 금상첨화죠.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서 아웃리치를 해볼게요. 물류 동선만 간단하면 금상첨화죠. 我喜欢和人互动，那我做外展吧。只要物流动线简单就更完美。 물류
습니다. 이 타임 슬롯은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고 활동 내역은 앱에 투명하게 기록돼요. 좋습니다. 이 타임 슬롯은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고 활동 내역은 앱에 투명하게 기록돼요. 好，这个时段是十一点到一点，活动记录会透明的记在 App 里。Time slot 时段。
기록이라면 책임성도 높아지겠네요. 제 이름은 제이미로 등록하겠습니다. 기록이라면 책임성도 높아지겠네요. 제 이름은 제이미로 등록하겠습니다. 有记录的话，责任感也更高。我就用 Jamie 这个名字注册。 책임성, 責任感.
장갑과 집게는 공용 장비라서 사용 후 유지보수 체크리스트에 표시하고 반납해주세요. 장갑과 집게는 공용 장비라서 사용 후 유지보수 체크리스트에 표시하고 반납해주세요. 手套和夹子是共用设备，使用后请在维护保养清单上勾选并归还。 유지보수, 维护保养。
쓰레기 집하장과 공식 파트너십도 있나요? 협력이면 신뢰도가 올라가죠. 쓰레기 집하장과 공식 파트너십도 있나요? 협력이면 신뢰도가 올라가죠. 和垃圾集散场有正式的伙伴关系吗？有合作就更可信。 파트너십, 伙伴关系。
네, 구청과 협약했고 모금으로 분리배출 표지 시제품을 제작해 파일럿 테스트 중이에요. 네, 구청과 협약했고 모금으로 분리배출 표지 시제품을 제작해 파일럿 테스트 중이에요. 有，我们和区公所签有协议，并透过募款制作了分类标示的试作品，正在进行试行测试。 시제품, 试作品。
티끌 모아 태산이죠. 작은 행동이 지역에 큰 임팩트를 남긴다고 홍보하겠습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죠. 작은 행동이 지역에 큰 임팩트를 남긴다고 홍보하겠습니다. 聚沙成塔，我会宣导小行动也能为社区带来巨大影响力。 임팩트, 影响力。
감사해요. 마지막으로 안전지침을 숙지하면 오늘의 미션은 손발이 척척 맞을 거예요. 감사해요. 마지막으로 안전지침을 숙지하면 오늘의 미션은 손발이 척척 맞을 거예요. 谢谢。最后把安全指南熟记，今天的任务一定配合得很顺。 지침, 指南。
오늘 동네 환경 캠페인 이니셔티브에 처음 참여해요. 절차가 복잡할까요?
환영해요. 저는 자원봉사 코디네이터 알렉스예요. 방식은 간단하지만 지속가능성 원칙은 철저해요.
분리배출 지침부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는 색깔별 컨테이너가 늘 헷갈려요.
파란색은 종이, 초록색은 유리, 노란색은 플라스틱이에요. 음식물은 퇴비화통에 넣어 자원 순환을 돕죠.
좋아요. 그런데 제 농담이 오염 변수처럼 분위기를 망치지는 않겠죠?
가벼운 유머는 좋지만 재활용 스트림을 혼합하면 큰 문제예요. 캔에 음식물이 남으면 스트림이 전체 오염돼요.
알겠습니다. 참여 인센티브도 있나요? 친구들을 설득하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네, 스탬프 카드 시범 사업 중이에요. 열 번 오면 재사용 텀블러를 드리는 제로 웨이스트 보너스가 있어요.
완전 동기부여 되네요. 제 지갑은 절약 인사이트를 절실히 원해요.
오늘은 역할을 선택할 수 있어요. 분리 테이블 운영이나 거리 홍보 아웃리치 중 하나요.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해서 아웃리치를 해볼게요. 물류 동선만 간단하면 금상첨화죠.
좋습니다. 이 타임 슬롯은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고 활동 내역은 앱에 투명하게 기록돼요.
기록이라면 책임성도 높아지겠네요. 제 이름은 제이미로 등록하겠습니다.
장갑과 집게는 공용 장비라서 사용 후 유지보수 체크리스트에 표시하고 반납해주세요.
쓰레기 집하장과 공식 파트너십도 있나요? 협력이면 신뢰도가 올라가죠.
네, 구청과 협약했고 모금으로 분리배출 표지 시제품을 제작해 파일럿 테스트 중이에요.
티끌 모아 태산이죠. 작은 행동이 지역에 큰 임팩트를 남긴다고 홍보하겠습니다.
감사해요. 마지막으로 안전지침을 숙지하면 오늘의 미션은 손발이 척척 맞을 거예요.
이니셔티브, 倡议,
지속 가능성, 永续性,
지침, 指南,
퇴비화, 堆肥化,
오염, 污染,
재활용 스트림, 回收流程,
인센티브, 奖励,
시범 사업, 示范计划,
인사이트, 洞见,
아웃리치, 外展,
물류,
타임 슬롯, 时段,
책임성, 責任感,
유지보수, 维护保养,
파트너십, 伙伴关系,
시제품, 试作品,
임팩트, 影响力.
지침, 指南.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